다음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 A가 0,1을 지나고 뭐 이렇게 원이 있어. Y축과 만나는 또 다른 점 P라고 하고, 결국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얘 원의 반지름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궁금해. 그래서 이 원의 중심좌표를 구하고 싶은데 이 원의 중심좌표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Q라는 점이 얼마냐면 t, 0이라고 나와 있네. t, 0이라고. 그지? 그럼 이 중심은 당연히 얘가 여기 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x좌표가 t인 건 확실하냐? 그지? 그럼 y좌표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y좌표를 여기 반지름 r이니까 r이라고 그냥 해볼게. 이렇게. 그냥 잠깐 이렇게 r이라고 놔볼게. 무슨 생각을 좀 할 거냐면 잘 봐. 이 원의 중심에서 이 y축은 원을 뚫고 지나가는 현이죠, 현. 그치? 그럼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요 길이가 2등분 되는 거 맞니? 요만큼, 요만큼이? 맞아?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 요 길이가 r이거든? 그지? 근데 a좌표가 1이라고 알려줬거든? 그지? 그럼 요만큼은 r-1이네? 그럼 여기도 r-1 맞아, 이렇게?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1에, 아니, 1 아니지. r에서 r-1 더한 거니까 여기는 0, 2r-1이라고 해야 되냐? 맞아, 여기까지? 그럼 그때 이거지. 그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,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당연히 반지름 r 나와야겠지. 그지? 그럼 거리 세워보자. x 차이 t제곱, y 차이는 r-1의 제곱이 루트 씌운 게 또 r이니까 r제곱. 그지? 그럼 t제곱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1은 r제곱이 될 거고, 너 지워라고 하면 2r은 t제곱 플러스 1. 그럼 r은 얼마가 되냐면 또 2분의 1에 t제곱 플러스 2분의 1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내가 r이 얼마인지 구했으니까 얘가 rt라고 쓸 수 있겠지. rt. 반지름. 그지? 이렇게. 그 다음 이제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삼각형 넓이인데 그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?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 요 길이가 r 마이너스, 여기 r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2r 마이너스 2인가? 요 길이가. 그지? 높이는 요만큼이겠지, 요만큼. t겠지, t. 그지? 그래서 여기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st는 2분의 1에 2r 마이너스 2 곱하기 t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럼 다시 말하면은 r-1 곱하기 t가 되는 거네. 근데 r은 얼마라고 쓸 수 있어? 그래서 이거 r이야, 이거 r. 맞지? r. R은 얼마라고 쓸 수 있어? 요거지, 요거. 여기서 1 빼면 뭐야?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t라고 쓸 수 있겠네. 요게 st다. 됐나? 이해가? 그럼 이제 끝났어. 내가 이제 궁금한 게 뭐야? 저기 집어넣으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st가 요거 분자니까 2분의 1 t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t. 그다음 분모는 얘에다가 t 곱하는 거니까 얘도 2분의 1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t네. 근데 무한대로 갔는데 3차 3차니까 얼마야? 1이네. 1. 이렇게 해주면 된다.